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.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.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. 아멘. 우리는 여전히 우리가 중심이 되어 살아가려 합니다. 그러나 이번 한 주간 우리는 고난주간 사도신경을 묵상하는 시간을 통하여 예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심을 고백하며 나아가고 있습니다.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세워지는 삶이었는지 오늘 하루를 성찰하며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시는 삶을 살아냈는지 증명했는지 성찰하는 밤이 되십시오.
주님, 우리는 여전히 우리가 중심이 되어 살아가려 합니다. 내 생각과 내 계획과 내 감정이 앞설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. 오 주님, 이제 우리가, 우리 공동체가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살아가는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. 우리에게 눈물을 주옵소서. 고난주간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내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이 중심이 되는 내 삶이 되게 하옵소서. 이 밤 기도합니다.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일터에서 예수님이 드러나는 삶을 살아내는 그 한 사람 되기를 원하오며, 이 밤도 수고했다 애썼다 말씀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. 아멘.